안녕하십니까, 가수 김다현입니다.
안녕하세요. 황금 막내 방송 운영자입니다. 최근에 김다현 가수 한일 톱텐 쇼에서 단독 노래를 안 해 서운했었죠. 그러나 김다현 가수 모니터한 입장에서 제 생각은 다릅니다. 다현이가 한일 톱텐 쇼에서 주로 가수로서의 활동과 함께 다양한 예능적 역할을 수행하는 것이 될 수 있습니다. 프로그램 내에서 팬님들과의 친근한 소통을 통해 다현이의 따뜻하고 밝은 이미지를 전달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유머러스하거나 감동적인 이야기, 인터뷰 등을 통해 다현이의 다채로운 매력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프로그램을 통해 신곡 소개, 팬과의 소통 등 음악적 활동을 활발히 펼칠 수 있습니다. 또한 한일 톱텐쇼는 일본과 한국 양국에서 방송되기 때문에 다현이의 인지도를 일본을 포함한 아시아 전역으로 넓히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팬님들, 다현이는 해외 방송 출연을 통해 글로벌 활동의 발판을 마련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방향으로 김다현이 한일 톱텐쇼에서 다현의 활동 범위와 인지도는 더욱 넓어지고 다방면에서 활약하는 가수로 자리매김할 수 있을 것입니다. 팬님들께서 보내주신 따뜻한 응원과 지지는 김다현이 한일 톱텐쇼에서 다양한 예능적 역할을 활발히 펼치는 데 큰 힘이 될 거예요. 다현이는 이미 밝고 친근한 매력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으니 앞으로 프로그램 내에서 노래뿐만 아니라 예능 프로그램 특유의 유머 감각, 자연스러운 소통, 다양한 역할을 통해 더욱 다채로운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 것입니다. 팬 여러분의 묵묵한 지지와 응원이 김다현 가수의 활동에 큰 힘이 되니 계속해서 함께 응원하며 다현이의 활약을 기대해주세요. 제 생각 어땠습니까? 댓글 남겨주세요.
오늘 훈이용이 오빠들하고 또 훈이용이 오빠들께서 사진을 찍어주셨는데 너무 멋지고 예쁘게 또 컨셉도 잡아주시고 찍어주셔서 덕분에 좋은 사진 나온 것 같아요.
예쁜 영걸 구독을 해주신다면 나도 춤을 춥니다. 사랑합니다.